자, 요식 먼저 봐봐. 시그마 에이케이가 뭐라고 돼 있냐면 에이케이가 이게 이엔 제곱 플러스 이엔 이렇게 돼 있어. 우리 등차 수열에서 어떤 성질이 있냐면 등차 수열의 합은 어, 상수항이 영인, 상수항이 영인 이 차식이야. 이럴 때 일반항 구하려면 에스엔 미분에서 어, 쓰고 최고차항 계수 A를 빼주면 일반항이 나와. 자, 그래서 우리 알 수 있는 게 요 성질을 가지고 우리가 일반항을 그냥 암산으로 구할 수가 있어. 자, 요거 에이엔은 요거 미분하면 사엔 플러스 이니까 최고차항 계수 빼주면 사엔이 일반항이야. 자, 마찬가지로 오른쪽에서도 어, 일반항을 구할 수 있는데 대입하면 에이엔, 비엔 요 값은 어, n항까지 합해서 엔 마이너스 일 항의 합을 빼는 거니까 n제곱에 n 플러스 일 요 식에서 빼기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n 요거 빼는 모습이 돼. 자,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n이 공통이니까 n 묶어내면 여기가 n제곱 플러스 n 남고 뒤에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남는 모습이야. 우리 계산하고자 하는 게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어, 차수만, 차수 큰 놈만 필요하니까 이 뒤에 있는 게 삼 엔이지? 그래서 에이엔, 비엔이 삼 엔 제곱이 되는 거 알 수 있어, 우리가. 자, 그러면 이때 구하고자 하는 게 에이엔분의 비엔의 극한값을 물었단 말이야. 요놈 네 배의 n에 사엔, 사엔이 B, 어, 에이엔이고 그다음 비엔 이렇게 곱했기 때문에 우리 알 수 있는 거 에이엔은 사엔이고 어, 에이엔분의 비엔은 나눠주니까 사분의 삼의 n 이렇게 돼. 그래서 이거 빨빨 없애면 이렇게 나오는 문제네. 자, 이 번 문제 봐봐. 요 나 조건을 좀 잘 볼 필요가 있는데, 요 식에서 이게 이분의 일에 수렴하려면 에이엔은 삼분의 일의 n, 요 모습이 바로 에이엔이야. 자, 그리고 이 샌드위치 모습의 극한 계산할 때는 한쪽만 계산하면 된다 그랬지. 자, 그래서 좌변 오엔 제곱 놔두고 요렇게 놓고 에이엔에다 요놈 대입하면 삼분의 사엔 제곱 여기에 플러스 비엔 요런 모습이 돼. 자, 그러면서 알 수 있는 거는 비엔은 대략 썼을 때 삼분의 십오에서 사 빼니까 십일 엔 제곱 요런 모습이 된다는 거지. 요렇게 해서 답이 나오는 거야.
여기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한다 그랬으니까 사인 법칙을 써야겠네. 자, 그래서 이 그래프 맞춰서 한번 그려놓고 보면 우리가 외접원 반지름 구하기 위해서는 요 사, 요각을 우리가 세타로 잡자고. 요각을 세타로 잡았을 때 요 사인 세타분의 오비 길이, 오비엔 길이가 이게 외접원 반지름의 두 배지? 이알엔 이렇게 돼. 그럼 우리가 알엔 외접원 반지름을 구할 수 있는데 요놈 이분의 이 사인 세타분의 오비엔 길이야. 오비엔 길이 사 플러스 n제곱분의 일, 요거에 루트 이렇게 씌운 게 오비엔 길이야. 자, 이제 우리가 사인 세타만 구하면 돼. 자, 사인 세타를 구하는 방법은 어, 요선은 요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려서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려서 요각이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고 이때 높이는 n분의 일이 되고 요 길이 이기 때문에 사인 세타 값이 요 길이분의 요 길이 이렇게 나와. 그래서 사인 세타 값은 먼저 어, 에이엔, 비엔 길이 n분의 이 k제곱 플러스 일 되고 여기 n분의 이렇게 되고 요는 n분의 일 이렇게 나오니까 n 분자 뭐 약분해 주면 사인 세타 값이 루트에 k제곱 플러스 일분의 일 요 놈이 돼. 자, 그러면 여기서 알엔은 어떻게 되냐면 알엔은 알엔은 분모 이가 있고 사인 세타가 역수가 돼서 올라가니까 루트에 사 플러스 여기 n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고 루트에 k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겠지. 자, 이렇게 되는 거 알 수 있어. 자, 그런 상태에서 n이 무한대로 가면 요값 영 되고 요값 이 되고 얘랑 없어져. 극한 취한값 루트에 k제곱 플러스 일 이 값이 결국 사분의 오란 얘기니까 양변 제곱하면 k제곱 플러스 일 요 값이 십육분의 이십오가 돼. 자, 그럼 k제곱 값이 십육분의 구란 얘기니까 사분의 삼이 답으로 나오는 문제네. 이 그래프에 주어진 각각의 점의 x좌표를 구하면 A점은 일이, 일이 될 테고 요거는 이가 되겠지. 로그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 점 좌표 y가 n이면 x좌표 이의 n제곱 되고 요 q의 좌표는 삼의 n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야, x좌표가. 자, 이때 에스엔을 구하면 에스엔은 사다리꼴 면적이야. 이분의 일에 밑변 길이는 요 길이 일이지. 일 플러스 윗변은 삼의 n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엔 이렇게 될 테고, 높이는 n이 돼. 이게 에스엔이야. 그리고 여기서 피엔, 큐엔 길이도 구할 수 있어. 피엔, 큐엔 길이 구할 수 있다고. 피엔, 큐엔 길이는 삼의 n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의 n제곱 이렇게 돼. 자, 이제 극한 계산하기 위해서 어, 분모에다가 n 곱하기 피엔 길이 곱하면 이게 삼의 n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의 n제곱 이렇게 될 테고, 분자는 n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여기다 이분의 일에 삼의 n 플러스 일, 어, 그리고 뒤에 나머지는 필요 없고 여기 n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야. 어, 큰 놈 살리기가 무한대분의 무한대칸이니까 작은 놈 다 필요 없으니까 요거 다 필요 없는 놈이 돼, 요거. 그래서 다 없앤 거야. 자, 요거 계산하라는 얘기니까 요거 계산하면 n이 무한 들어가면 얘 일 되고, n이 무한 들어가면 어, 이분의 삼만 남네. 따라서 답은 일 번. 이렇게 나오는 문제야.